네, 처장님.
네.
공수처법 제24조 아시죠?
네.
예. 1항은 이첩을 요청하는 경우 해당 수사기관이 이에 응해야 한다. 또 다른 수사기관이 범죄를 수사하는 과정에서 고위공직자 등의 범죄를 인지한 경우 그 사실을 수사처에 통보해야 된다. 너무 당연한 이야기인데 이 이첩 사실을 통보했을 때 요구에 응하지 않으면 어떻게 됩니까?
지금 뭐 우리 법문에 어떻게 해야 된다라는 의견은 없는 상태입니다.
상벌 규정은 없어서 강제하기 어려운데 어찌됐건 해야 된다 의무 규정이긴 하잖아요.
예.
권고 규정은 아니잖아요.
네, 의무 규정이고 의무 규정입니다.
하여야 한다. 예, 그랬습니다.
예.
그러면 만약 이 고위공직자 범죄를 인지하고 나서 공수처가 인지하고 나서 해당 수사기관이 통보하고 또 공수처가 만약 수사기관에 이첩을 요청한 경우 그럼 그 전에 수사했던 기관들 뭐 경찰이든 검찰이든 그 경찰과 검찰은 수사권이 인정되지 않는 겁니까? 수사하는 과정에서 인지하고 이첩이 되기 때문에 그 전 과정은 결국 <clears throat> 수사권이 있었고 수사 과정이었다고 해석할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공수처법 24조는?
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검찰과 경찰도 수사권이 있죠?
공수처에서 네.
네, 차장님.
예.
이 공수처로 이 고위공직자 범죄를 인지하고 나서 이첩했다고 해서 그 전 수사기관의 수사권이 인정받지 않습니까? 인정되지 않습니까?
수사권이 있는 경우에 이첩 요청권을 행사할 수 있다고 봅니다.
당연히 그렇죠. 근데 지금 계속 저희가 뭐 법무부든 얘기를 해보면 군사법원법 228조에 재판권이 군사법원에 있지 아니한 범죄를 인지한 경우 군검사와 군사법경찰관은 범죄를 수사하는 과정에서 민간경찰에 이첩해야 한다고 명시하고 있습니다. 같은 규정 아닙니까? 그러면 공수처가 이첩 요구했을 때 그 전 수사기관은 수사권이 인정되는데 그러면 군검찰과 군경찰이 민간경찰에 이첩한다고 해서 그 전 수사 과정에 수사하는 과정에서 인지하는 경우를 했는데 수사권이 없습니까? 그러니까 지금 계속 국방부 장관이나 이런 분들이 법률가도 아니시면서 법조인 아닌 저도 알겠는데 이거 있는 문헌 그대로 해석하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수사권이 없다. 국방부 뭐 해병대 이 수사단은 수사권이 없다고 주장을 해요. 그러면 조사단으로 바꿔야죠, 이름을. 해병대 수사단입니까? 그게 조사단인지. 그 어떻게 해석하시고 군사법법 228조 아시죠? 두 분 다.
네.
법문 그대로 다 아까 방금 제가 읽어드렸듯이 여기에 대해서 군 경찰과 군 검찰도 수사권을 인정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당연히 수사권이 있으니까 또 이첩 권한도 있는 것이죠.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차장님?
그 직권남용 권리행사 방해의 지금 성립과 관련해서 중요한 그 해석이 지금 문제되는 조항이고요. 같은 그 의원님께서 그런 견해를 주셨고 그런 부분을 중심으로 또 직권남용 권리행사 방해죄 성립 여부 검토하겠습니다. 예.